예, 교회에서 성경 퀴즈를 할 때 보면 항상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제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짧은 장은 어디일까요? 예, 여러분처럼 못 맞추면 상품을 못 받아가는 거예요. 시편 117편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가장 절이 긴 장은 어디일까요? 시편 119편이죠. 성경에서 가장 두꺼운 장은 어디예요? 겉장, 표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들이 기억나요. 성경 66권 중에 가장 긴 책이 시편입니다. 시편은 시 모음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5권으로 되어 있죠. 시편을 5권으로 나눈 이유는 율법, 모세 오경이 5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토라와 율법처럼 시편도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5권으로 나눴습니다. 시편 150편 중에 73편을 다윗의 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편을 다윗의 시편이라고도 불러요. 그렇지만 이 시편에는 모세의 시편부터, 모세 시대부터 그리고 바벨론 포로 그 시대까지 시편까지 약 1000년에 걸친 오랜 시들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을 구분할 때 시의 유형에 따라 그 내용에 따라 구분하기도 하는데요. 찬양시, 탄원시, 감사시, 제왕시, 역사시, 교훈시 다양하게 그 내용에 따라 구분합니다. 그중 시편 105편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담은 역사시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 시편 105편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창세기 12장부터 그리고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여호수아까지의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요셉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편 105편 17절에서 19절에 보면 요셉 이야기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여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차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여기에 보면 17절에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냈다라고 얘기해요. 그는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뒤에 나오는 요셉이죠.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 요셉이 종으로 팔린 것, 하나님이 요셉을 앞서 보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가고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린 것, 어쩌다가 보니까 우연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이 요셉을 앞서 보낸 것, 즉 하나님의 계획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이집트로 선발대로 미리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요셉을 앞서 이집트로 보냈기 때문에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로 이주할 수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가나안 땅에서 이집트로 이주시켰는지 지난주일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유다와 다말 이야기 창세기 38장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만약 요셉과 그의 아들들이 계속 가나안 땅에 머물렀다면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문화와 종교에 이렇게 동화되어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혈통과 신앙을 보존하기 위해서 앞서 요셉을 이집트로 보내고 이후 요셉과 나머지 형제들도 이집트로 이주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로 이주한 것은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게 지난주 내용이었어요. 요셉이 종으로 팔린 것, 하나님이 요셉을 앞서 보냈다라는 이런 해석, 성경을 구속사로 볼 때만 가능합니다. 시편 105편은 이스라엘 역사를 하나님의 구속사로 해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요셉을 이집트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구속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요셉의 발은 착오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이기까지 하나님이 요셉을 단련하셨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요셉이 종으로 팔려고 또 억울하게 옥살이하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그를 단련시킨 것이다. 왜? 하나님의 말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찬양하고 노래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단련한 본격적인 이야기가 창세기 39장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창세기 37장의 내용 통해서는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에 필요한 교훈과 지혜를 37장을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편애한 것, 아직 성숙하지 못한 어린 요셉이 꿈자랑하고 그로 인해서 요셉을 향한 형들의 시기와 미움, 이런 것들은 일반 가정에서도 흔히 발견하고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창세기 37장에서 일상에서 통용되는 지혜와 교훈을 찾고 그거를 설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린 시절 가정의 배경의 중요성, 부모의 편애가 자녀의 인격 형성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형제 간의 갈등과 시기가 어떻게 살인까지 발전할 수 있는지, 미성숙한 방어 기제와 갈등의 상관관계, DNA를 통해 죄가 유전되는가, 인과응보, 여러 가지를 우리는 창세기 37장을 통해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단지 지혜와 교훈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성경을 지혜와 교훈의 책으로만 생각한다면 꼭 성경일 필요가 없어요. 사서 3경이나 5경을 통해서도 우리는 옛사람들의 지혜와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유는 성경이 구원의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창세기 37장만 보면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간 것, 그것이 하나님의 구속사와 어떻게 연결될지 짐작조차 되지 않습니다. 창세기 37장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 자체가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창세기 39장은 달라요. 창세기 39장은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 내려간 그 사건, 요셉과 상관없이 철저하게 타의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다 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아멘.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갔어요. 이끌려 내려가매, 이게 한 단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 히브리어가 사역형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이집트로 내려간 거 자기 뜻이 아닙니다. 타의에 의한 거예요. 당연히 요셉을 이끌고 내려간 사람들은 요셉을 산 상인들이죠. 그러나 우리는 상인 뒤에 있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갔고 그 중에서도 많은 이집트인 중에서도 보디발에게 팔렸다는 거예요. 이 보디발이 어떤 사람인지 성경은 세 가지로 수식합니다. 첫 번째, 보디발은 바로의 신하예요.
바로는 세계 4대 문명 중 하나인 나일강을 중심으로 한 이집트 문명의 절대 군주인 파라오를 말합니다. 이집트의 한자 표기가 애굽인 것처럼 파라오의 한자 표기가 바로일 뿐이에요. 저는 될 수 있으면 한자 표기가 아닌 현대어로 바꿔 사용하려고 합니다. 보디발은 그러니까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였던 이집트의 파라오였고 그의 신하가 보디발이었던 거예요. 두 번째, 보디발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친위대장입니다. 이 친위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문자적으로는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디발은 사형 집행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왕의 측근으로서 왕을 보호하는 친위대장이었죠. 그러니까 보디발은 오늘날 최고 권력자 최측근인 경호실장, 비서실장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보디발은 어떤 사람이냐면 애굽 사람이다, 이집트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경이 굳이 보디발의 국적이 이집트다라고 밝히는 것은 당시 이집트에서는 이집트 사람이 아니어도 외국인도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왕의 최측근인 친위대장이 이집트 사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에 보디발이 이집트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후에 요셉이 이집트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총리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의가 아닌 타의에 의해 이끌려 이집트로 내려왔고 그 요셉을 보디발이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샀어요. 보디발이 요셉을 사고 요셉이 보디발에 팔린 것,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것처럼 요셉을 이집트로 앞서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집트에 홀로 요셉을 보내신 게 아니에요. 요셉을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2절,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고 원하고 기대하는 것이 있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원해요.
내가 가는 길이 평탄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이와 다를 때가 있어요. 내 기대와 다를 때가 있죠. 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평탄하고 넓은 길이 아닌 너무나도 억울하고 좁은 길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나 홀로 좁은 길에 던져졌다고 생각될 때 그때 정말 서럽죠. 정말 하나님이 마치 나를 고아처럼 버려뒀다라고 느꼈을 때 내가 하나님 믿는 게 무슨 소용이 있나? 하나님이 정말 계시기는 한가? 모든 것이 부질없게 느껴집니다. 많은 사람이 형통한 삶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나왔다가 형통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자기 삶으로 인해 시험에 빠지곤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생각해보면 대부분 현세적이고 물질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현세적이며 물질적인 복을 뛰어넘습니다. 성경이 약속한 최종적인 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성경이 약속하는, 하나님이 약속한 최종적인 복은 영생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내가 지금 영생을 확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는 영생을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내가 죽어야지 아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물질에 두고 성공 등으로 눈에 보이는 것에 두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라는 걸 확인하고 싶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싶어요. 그로 인해 기독교가 자꾸만 기복 신학으로 변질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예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걸어가며 걸어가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사람에 따라 도마처럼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믿는 자가 되는 것이 믿지 않는 자가 되는 것보다 나아요. 좋아요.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이 기독교의 힘이고 기독교의 능력입니다. 영생을 내세에 누리는 영생이 기독교의 최종적인 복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가장 큰 하나님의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비록 내 삶에 고난이 있고 실패와 어려움이 있지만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이집트로 앞서 보내셨을 때 그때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보내신 거예요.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죠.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요셉을 홀로 두지 않고 요셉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형통하게 하세요. 요셉이 형통했던 이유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9장의 표면적인 주인공은 요셉이에요. 그러나 그 배후에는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창세기 39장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했다라는 말이 네 번이나 반복되어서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형통의 주체가 요셉이 아니라는 거예요. 형통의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 그 결과물로 요셉이 범사에 형통했던 거예요. 요셉의 형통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한 결과물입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빼고 결과에만 바라보고 그것만 추구하는 거죠. 요셉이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요셉의 신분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거는 요셉이 누구와 함께 했는가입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핵심입니다. 2절을 보면 계속적 용법 와우로 시작하는 YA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어요. 이 원문에 보면. 그래서 2절에 이 세 문장이 상호 계속해서 연속해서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요. 이 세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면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두 번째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세 번째는 그가 보디발의 집에 있었다. 그러니까 그리고 되었다. 그리고 있었다. 이게 같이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은 쉽게 연결할 수 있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형통한 자가 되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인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되고, 형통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런데 두 번째와 세 번째를 연결시키는 게 좀 쉽지 않아요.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된 것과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었던 것, 무슨 상관관계인지 좀 깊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요셉이 보디발의 집 밖에서 일했다면 보디발이 요셉을 주의 깊게 관찰할 수 없었죠. 요셉이 보디발의 집 안에서 일했기 때문에 3절에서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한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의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디발이 볼 수 있었던 것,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한글 성경에 보면 보며 3절에 보았더라, 이게 두 번 본 것처럼 번역되어 있어요. <coughs> 그러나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맨 처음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았다라고 시작해요. 한 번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다라는 이 히브리어에는 기본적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발견하다, 깨닫다라는 뜻도 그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보디발이 집안에서 일하는 요셉에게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한 것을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즉 보디발이 요셉을 통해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요셉을 알기 전에 보디발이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당연히 보디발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보디발은 요셉을 통해 요셉에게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아, 요셉이 범사에 형통한 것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했어요. 요셉과 보디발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노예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주인인 보디발이 종인 요셉을 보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요셉의 일대기를 쭉 살펴보면 아주 놀라운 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요셉과 그의 선조들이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는 큰 차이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직접적으로 기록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요셉하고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장면이 기록된 게 없어요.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이 요셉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요셉에게 말씀하신 적이 없죠. 그저 요셉은 꿈만 꿨을 뿐이에요. 그리고 그 꿈도 하나님이 등장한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오지 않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을 뿐이에요. 그 들은 걸 믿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갑니다. 요셉의 상황을 보면 하나님을 의심해야 될 상황이에요. 17세 어린 소년 요셉이 하루아침에 억울하게 종이 되었어요. 아버지의 편애 속에서 사랑만 받고 곱게만 자랐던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 애굽의 종이 되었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정말 미치고 팔짝질 노릇이죠. 더군다나 이집트에 팔렸기 때문에 요셉은 이집트의 언어도 배워야 되고 문화도 모두 다 새롭게 배워야 했습니다. 이제 이집트에서 가나안으로 돌아간다는, 고향으로 돌아간다라는 희망조차 사라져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이 이런 상황이면 자포자기하거나 자기 생명을 끊거나 아니면 주인이 시키는 일만 억지로 하는 수동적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으니까. 그런데 요셉은 달랐어요. 요셉은 최악의 조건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종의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해야 될 그 상황에 도리어 요셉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려고 노력했어요. 종이 형통하면 형통할수록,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득이 되는 사람은 종이 아니에요. 자기는 일만 많아질 뿐이에요. 주인이 형통해지고 주인이 번성해지는 거죠. 종은 그저 주인이 시키는 일 눈치껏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군대에 간 이제 둘째 아들에게 군대 가기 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너무 열심히 하지 말아라. 몸 다치면 너만 손해다. 군대에서는 중간만 가면 돼. 이게 솔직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끄럽게도 저는 군대 가는 아들에게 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라고 당부했어요. 그런데 요셉은 종이에요. 노예예요. 당시 가장 수동적인 삶을 살아야 할 그 종의 신분입니다. 종에게 소망이 있다면 하루하루 무사한 거예요. 너무 튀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요셉은 하루를 무사하게 보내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주인을 형통하고 번성하게 했어요. 그렇게 보디발은 요셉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요셉의 하나님까지 인정했습니다. 요셉은 수동적일 수밖에 없는 종의 자리에서 왜 주인처럼 적극적으로 살았을까요? 저는 요셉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도리어 적극적으로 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저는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던 이유가 요셉이 구덩이 속에서 구원받은 사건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구덩이에 던져진 요셉은 형들의 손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비록 종이 되었지만 생명은 건졌습니다. 창세기 37장에서 살펴보았듯이 구덩이에 던져졌던 요셉은 형들에게 잘못했다 살려달라 울부짖었어요. 그러나 형들은 요셉의 부르짖음을 외면했습니다. 형들은 요셉이 가져온 것으로 추정되는 음식을 먹으면서 철저하게 요셉을 농락했어요. 형들은 요셉의 부르짖음을 외면했지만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요셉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요셉을 살려주셨습니다. 구덩이에서의 철저한 회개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요셉은 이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종의 생활이 고되고 힘들어요. 그러나 구덩이에서 살려달라고 그 외쳤던 그때보다는 힘들지 않습니다. 그날을 생각하면 요셉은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감사할 수 있었어요. 그날의 구원이 있었기에 요셉은 변화됩니다. 그날의 구원이 있었기에 요셉은 절망하고 억울한 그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은혜가 요셉이 하나님을 위한 영광의 삶을 살아가는 힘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사망의 구덩이에서 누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홀로 두지 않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요셉을 눈여겨보던 보디발은 요셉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보디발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음에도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범사가 형통했음을 인정합니다. 이로 인해 보디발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모두 요셉의 손에 의탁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과 보디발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한 이후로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보디발의 집이 복받은 이유는 단 한 가지, 요셉이 하나님께 복받은 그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 보디발의 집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 공동체가 복을 받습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공동체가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